총신대 교수가 수업 중에 지난달인가요?
네, 깜짝 놀랄 얘기가 나왔죠.
성희롱 발언한 거 문제가 된 게 있었잖아요.
성희롱 발언이 이런 얘기입니다.
네.
그러니까 화장은 여성들이 대부분 화장은 매춘부나 하는 짓이다. 이런 발언을 했어요. 깜짝 놀랄 이야기인데, 근데 이제 이 발언으로도 일파만파 됐지만 더 추가적인 교수들 다수입니다.
네.
발언이 이번에 새로 나왔습니다.
아, 교수, 그 중에 한 교수, A 교수의 발언 직접 들어볼까요? 네.
여성들의 경우에는 성관계의 결과를 책임져야 되니까 남자는 뭐 사실은 일을 저지르고 나서는 뭐 책임 안 져도 될지 모르지만
수업 시간에 순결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여자친구를 선물에 빗대기도 하고요.
선물을 잘 간직해야지 한 번 풀어본 선물이나 여러 번 풀어본 선물이나 다를 수 있으니까.
지난 8월에는 뭐 이런 말도 있었고요. 네. 그 교수의 해명 들어볼까요?
예쁘다는 게 성희롱이라 보니까 교수님 마음에 드는 형제가 예쁘다고 그러면 성희롱이 아니죠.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드는 애로 그래가지고 성희롱이라는 거예요, 이게.
여기까지요. 네. 저 학생들이 녹음했잖아요.
성희롱 판단이 주관적이다 이런 주장을 하고 계시는데,
학생들이 오죽하면 안 되겠다 싶어 녹음한 걸 거 아니에요.
네, 네.
네.
지금 신학 교수 4명의 저런 성희롱 발언들이, 일련의 발언들이, 네네, 아까 A 교수 이렇게 나왔는데요.
아, 그 저분은 그 중에 한 분이고. 네.
B 교수, C 교수, D 교수 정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근데 사실은 성희롱이라는 건 본인이 성적인 의도나 희롱의 의도가 없다고 하더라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그게 불쾌하고 수치감을 느끼는 성희롱의 발언이기 때문에 본인이 아무런 그런 의도가 없다고 하더라도 그걸 선회해 줄 수 있는 상황의 그 발언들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.
네. 네. 그런데 이 교수가 억울했나 봅니다.
네.
학생들에게 설문조사를 했어요.
설문조사를 하죠.
네.
근데 이게 이렇게 돼 있어요.
네.
설문조사가 내 강의를 듣는 학생이냐, 예, 아니요.
네.
그다음에 남성이냐, 여성이냐.
네.
그다음에 이런 해당 발언을 들었느냐, 예, 아니요.
잠깐. 네. 내 발언이 기분 나빴으면 뭐 성적 감이나 혐오감을 느꼈느냐?
네네. 굴욕감을 느꼈느냐, 굴욕감 혹은 혐오감을 느꼈느냐, 예, 아니요.
네.
이렇게 설문을 조사했는데 문제는 저건 학교에서라도 해야죠, 저런 조사를.
네. 네.
근데
저런 설문조사를 하면서도 또 저런 자신이 이야기했던 부분에 대해서 언급하면서. 네.
본인의 수업 시간에 한 거예요. 그리고 자신의 강의를 들으면서 느낀 점을 리포트로 제출하시오. 이 내용은 성적에 반영됩니다.
네.
저 설문조사를 자신이 성희롱 발언을 하는 해당 수업 학생들에게 본인이 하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?
네.
성적과 직결될 수 있는 설문조사이고 평가 그 레포트라고 하는데 어느 누가 성희롱을 당했습니다라고 하겠습니까? 이거는 어떻게 보면 교수권에 대한 남용이죠. 내가 성적 평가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유도하기 위한 설문조사인데 그 학생들을 이를 알면서도 반대하는 의견을 기재하지 못하는 것조차가 또 하나의 2차 가해가 될 수
네.
맞습니다.
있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인권 감수성에 대한 교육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자, 손정혜 변호사, 최영일 평론가 함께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.